자, 이십사 번 문제 한번 보면 팔의 x제곱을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낸 걸 물어봤는데 a가 나와 있죠. 그쵸? A가 이의 x 플러스 이 제곱이래요. 그러면 a라는 녀석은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밑이 같은 두 수의 곱은 지수끼리 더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a 값을 내가 이렇게 정할 수 있는데 이 x제곱에 대해서 한번 식을 정리해 볼게. 왜냐면 여기 팔의 x제곱이라는 녀석은 이의 세제곱을 x번 제곱한 거랑 똑같잖아요. 팔이 이의 세제곱이니까. 그러면 얘는 삼과 x를 곱하면 삼 엑스인데, 그쵸? X 곱하기 삼이라고 해도 어차피 삼 엑스잖아. 똑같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두 수의 자리를 바꿀 수가 있다고. 그럼 얘는 뭐라고 쓸 수 있냐? 이의 x제곱을 세 번 곱한 거라고 해도 똑같은 거야. 팔 엑스 제곱 값이 이의 x제곱의 세제곱이나 이의 세제곱을 x번 곱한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쵸? 그러면 문제에서 내가 a에 대한 이 등식을 봐봐. 이의 x제곱 곱하기 사는 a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이의 x제곱 곱하기 사는 a다. 그러면 내가 이 식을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 식을, 이 식을 누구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겠어? 이의 x제곱에 대해서 정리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되겠지. 왜냐면 이의 x제곱은 사분의 a잖아요. 그쵸? 사분의 a. 그러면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팔의 x제곱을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래. 그러면 이의 x제곱 자리에 누구를 집어넣어도 된다? 사분의 a 이 녀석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쵸? 그럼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겠지. 그럼 여기다가 대입만 해주면 되는 거야. 왜냐면 이 x제곱이 사분의 a랑 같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풀어보면 그대로 어떻게 한다? 대입한다. 그러면 사분의 a의 몇 제곱인 거야? 세제곱이죠. 그쵸? 그럼 계산하면 육십사분의 a 세제곱 이렇게 나와서 정답이 이게 오 번이 된다 이거죠.